어, 이게 고구마 보기가 쉽지 않네.
응. 야, 근데 이거 왜 고구마가 없어?
<laughs>
어?
어, 여기 맞네.
어디?
노지훈 뒤에.
야, 근데 왜 우리는 파도 파도 없냐?
파도 파도 없네, 진짜.
여기 나오잖아요. 어, 여기 뭐.
어우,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있다, 있다. 신봤다, 신봤다.
야, 요거, 어.
오!
이 착한 사람한테만 보여요.
오호.
이게 상하면 또 상품성이 잃어서.
우와, 이거 봐. 뭐야, 아, 이거 진짜 잘 익었다.
오, 저, 야, 이거 크다.
아이고.
오, 이거 왕건이야, 왕건이.
어휴, 어휴, 오!
어디?
우와, 이거 봐.
어우! 이거 무 아닌가요? 오우!
<laughs> 야, 오, 오. 진짜 크다.
야, 이거 너무 크다.
오, 이거 보여?
와, 엄청 크네.
이거.
팔뚝만 하다, 팔뚝.
이야.
와, 저거는 한 달 먹어도 되겠다, 저거 하나 가지고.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자, 지훈아, 너, 너 이거, 이런 거 처음 하지?
예. 마늘도 심고, 쪽파도 심고, 그리고 토마토도 따고.
어. 아, 진짜?
예.
아, 그럼 너는 도대체 안 한 게 뭐가 있냐?
저 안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안 한 거 말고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예.
아, 그래.
선배님, 허준하실 때 약초 캐시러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어? 어. 아, 그거 너무 힘들었어, 그거. 왜 그러냐면 그게 있잖아. 사람들이 다니는 길을 다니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야생의 길이었어, 완전히 그냥. 어.
아.
어우.
오, 큰 거.
공간에 있다. 오, 이야.
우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이거 뭐야?
없나, 고구마가?
야, 어떻게 된 거야, 너. 깊숙이 박혀 있다며. 이거 없잖아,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농촌
우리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어?
우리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
아, 진짜?
예.
아, 이거 없어?
의자를 하나씩 이제 손가락 하트, 하트.
어, 심장이다.
심장 같아.
하트 같아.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
아, 빨리 파. 그렇지. 야, 여기 있다. 야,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어.
예, 요거다, 요거.
어디? 얼마나요?
요거다, 요거다.
그렇지.
예.
이 정도는
이야.
아, 이 정도 뜯어줘야죠, 예.
돼야지.
아.
왜 그, 그 있잖아요. 그 뭐지, 고구마 홈쇼핑 같은 데 보면은 썸네일로 쓸만한.
어?
<laughs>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썸네일. <laughs> 그렇지.